289페이지 연습문제 676번 보겠습니다. 자, fx가 루트 2x 플러스 1 더하기 루트 2x 마이너스 1일 때 f1분의 1, f2분의 1, f3분의 1, f24분의 1 전부 다 역수가 돼 있어. 그지? 자, 그러면 우리 이것도 우리 역수를 해보자. fx분의 1. 자, 얘는 어떻게 되느냐? 자, 루트 2x 플러스 1 더하기 루트 2x 마이너스 1분의 1이겠지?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유리화를 해야 돼. 유리화. 자, 그럼 유리화를 하면 어떻게 되죠? 2x 플러스 1 빼기 2x 플러스 1. 자, 그리고 위에는 루트 2x 플러스 1 빼기 루트 2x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이거 없어져서, 자, 결론은 어떻게 돼? 2분의 루트 2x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2x 마이너스 1이야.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뭐 넣으면 돼? 1부터 넣어보자 이거야. 1 넣으니까 2분의 1은 빼놓고 전부 다 2분의 1 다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2분의 1은 빼놓고, 자, 어떻게 한다? 1을 넣어봅시다. 다 2분의 1 있으니까 2분의 1 그냥 빼놓고 넣는 거야. 자, 1 넣으니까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1 더하기 2 넣으니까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3. 자, 어때? 규칙 있게 또 빠지게 생겼다. 루트 7 마이너스 루트 5. 그죠? 자, 쭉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자, 규칙 있게 다 빠지는 거야. 쭉쭉 빠지고 맨 마지막에 24를 넣으면 48, 49, 루트 49 마이너스 루트 47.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다 빠지고 요거랑 요거 둘이 남은 거야. 자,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7, 7에 49에 7 마이너스 1. 자, 그래서 6이니까 답은 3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677번. 무리함수 y는 마이너스 6 루트 6 마이너스 3x 플러스 4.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기역부터 봅시다. 그래프를 평행이동하면 얘 그래프랑 일치한다. 일단 그럼 뭐야? 얘부터 먼저 정리를 해볼게. 자, y는 마이너스 루트 정리하라 했어. X 마이너스 2 플러스 4. 자, 마이너스 3 부호 똑같지, 그지? 일치하는 거 맞습니다. 자, 정의역은 2보다 작거나 같다. 일단 요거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됐어? 2. X로 2만큼, Y로 4만큼 이동을 해서 여긴데 어떻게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요렇게 가는 거야. 2보다 작거나 같다? 4보다 작거나 같다? 맞죠? 자, 그 다음 제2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2사분면 여기 안 지나냐? 그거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 0 집어넣어 보면 되는 거야. 0을 넣어보니까 어떻게 되죠?
양수야. 그지? 0 넣으니까 양수가 나와. 그럼 2, 4분면 지나가 안 지나가? 지나가죠, 그지? 자, 지나갑니다. 자, 이 그래프가 아니라 요렇게 가고 있는 거야. 4가 좀 밑에 있어서 그래. 자, 그래서 2, 4분면 지나갑니다. 뭘 넣어봤을 때 0 대입해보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얘는 틀렸어. 답은 기역, 니은. 자, 678번. 함수 y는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a 플러스 a 플러스 2. 그래프가 a, 마이너스 a를 지날 때 이 함수의 치역은 어떻게 되느냐? A, 마이너스 a를 지난다고? 넣어보자. 자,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루트 a 빼기 a 플러스 a 플러스 2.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얘는 0이야. 없어. 자, 그러면 2a는 얼마? 마이너스 2. A는 얼마? 마이너스 1. 자, 그래서 얘를 다시 식을 적으면 y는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1, 그 다음에 더하기 1. 자, 치역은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면 어디 위치지? 마이너스에 플러스면 요렇게 가는 거지. 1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게 나와야 되는 거야. 답은 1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679번. 정의역이 x가 마이너스 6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거나 같다. 이 무리함수의 치역이, 자, 저거다. 자, 그럴 때 AB의 값을 구하라. A는 음수라고 했어. A가 음수야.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어디로 가는 거지? 그래프가 요렇게 가는 거야. 알겠어? 자, 뭐 어쨌든 요렇게 가고 있는 거야. 요렇게. 자, 이쪽으로 가고 있다. 자, 그 말은 뭐야? 작은 게 들어갔을 때 큰 값이 나와야 돼. 마이너스 6이랑 5랑 이렇게 연결, 0이랑 3이 연결이 되는 거지. 알겠어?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는 거야. 알겠지? 자, 마이너스 6 넣으면 5가 나와야 된다 했어. 자, 그래서 루트 마이너스 6a 플러스 b 플러스 1은 5. 자, 그래서 마이너스 6a 플러스 6, 아, 플러스 b, 6이래 b 플러스 b, 루트는 얼마 돼? 4. 마이너스 6a 플러스 b는 얼마다? 16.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일단 자, 그 다음에 0 넣으면 3이 된다 했지. 0 넣으니까 루트 b 플러스 1이 3이야. 루트 b는 2가 되고 b는 4가 된다. 자, b가 4야. 그러면 b가 4면 대입하니까 자, 넘어가서 12, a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그래서 둘이 곱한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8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프 중요하지? 그죠? 자, 그 다음 680번. 함수 y는 5-2 루트 1-x의 그래프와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1사분면에서 만나도록 그래프를 그려주자. 자, 그래프를 그려주자. 자, 요거 식 정리. Y는 마이너스 2 루트, 우리가 익숙한 식 모양으로 바꿔줘야 돼. 요렇게 더하기 5. 자, 그러면 1. 자, 요거 잘 보이겠지? 1 그리고 5. 자, 여기서 시작을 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야. 어디로 가? 1로 가는 거야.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가는데 0을 한번 넣어볼게. 0 넣어보면 어떻게 되겠어? 0 넣으면 1, 마이너스 2, 3. 자, 여기 3을 지나가는 거야. 자, 좀 요거 정도는 디테일하게 해야 돼. 왜? 1사분면이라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사이에서 우리는 어떻게 만나줘야 된다 이거야. 자, 그럼 끝과 끝이 어떻게 됐어? 1,5랑 얘는 0,3이지. 자, 이 두 점만 대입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그 사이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1,5 넣습니다. 1, 넣으니까 5는 마이너스 1 플러스 k. k가 얼마? 6이지. 자, 그 다음에 0,3 넣습니다. 3은 k. 요거지. 자, 요 사이에 들어가면 되는 거지. 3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작거나 같다 하면 될까 안 될까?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축은 4분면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3은 될 수가 없습니다. 알겠어? 자, 뭐라고? 축은 4분면 아님. 알겠죠? 자, 요게 중요한 거야. 축은 4분면이 아니야. 그래서 빼야 돼. 자, 그럼 여기서 되는 거 모든 정수 4, 5, 6. 자, 이렇게 있겠죠. 자, 더하면은 얼마가 된다? 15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답은 3번. 알겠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틀리는 게 뭐가 있다? 3까지 포함해서 틀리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우리 다음 페이지. 자, 다음 영상에서 풀이하도록 할게요.